오늘의 강의 제목은 운동으로 우울증 정복하기입니다. 운동이 우리의 기분과 정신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계신가요? 연구에 따르면 운동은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줄이고 자존감을 높이며 집중력과 같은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운동해라 라는 조언이 쉽게 와닿지 않을 수 있죠. 작은 변화조차 힘들게 느껴질 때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처음부터 부담스럽지 않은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10분간 산책을 하거나 자기 전에 간단한 요가를 해보는 것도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의 자신감과 지구력을 키우면서 점차 운동의 강도와 시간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우울증 치료를 위해 운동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은 쉽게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것 5가지만 먼저 제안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운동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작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매일 10분간 걷는 것에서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스스로 성취감을 느끼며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유산소 운동을 포함시키는 겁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박수와 호흡을 증가시키며 기분을 좋게 만드는 신경 전달 물질인 엔도르핀을 분비합니다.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활동을 통해 신체 활동을 늘리는 겁니다. 초반에는 간단한 운동을 선택하고 점차 운동 강도를 높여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항, 근력 훈련을 추가하는 겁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저항 밴드를 이용한 운동은 근육을 키우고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긍정적인 신체 이미지를 갖는데 도움이 됩니다. 매주 몇 번씩 꾸준히 저항 훈련을 포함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 요가 및 명상을 실천하는 겁니다. 요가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 요가 비디오를 따라 해보십시오. 명상 기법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신감이 생기면 요가 수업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운동에 대한 보상입니다. 운동 목표를 달성하면 소소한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마치고 좋아하는 간식을 먹거나 운동한 후에 카페를 가는 등의 보상을 통해서 지속적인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차츰 운동의 재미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조금 자신감이 생기면 이제는 운동을 조금 확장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자연 속에서 운동을 해보는 겁니다. 공원에서 걷거나 트레킹을 하면서 자연의 소리를 듣고 조용한 환경을 느껴보는 겁니다. 기분이 더욱 좋아질 겁니다. 둘째로는 친구 또는 그룹과 함께 운동하는 겁니다. 혼자 운동하는 것은 우울증 환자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지만 친구나 그룹과 함께 운동하는 것은 조금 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만약 할 수 있다면 큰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운동의 루틴을 다양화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운동을 번갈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저항훈련 등을 조합해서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겁니다.
네 번째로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겁니다. 운동을 통해 이제는 적극적으로 우울증을 관리하고 싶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의 지도를 통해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운동을 우울증 치료의 도구로 활용하면 기분을 개선하고 정신 건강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운동을 효과적으로 시작하고 있다면 우울증 치료에 여러 가지 면에서 효과적인 결과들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가 엔도르핀이 분비됩니다. 운동은 신체에서 엔도르핀이라는 화학물질을 분비하게 만듭니다. 엔도르핀은 기분을 좋게 하고 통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 자연적으로 행복감과 기분을 향상시킵니다. 둘째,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줍니다. 운동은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자존감 및 자신감이 향상됩니다. 운동을 통해 체력이 향상되고 몸매가 개선되면 개인의 자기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자존감과 자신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수면이 개선됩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아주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인지 기능이 향상됩니다. 운동은 뇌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집중력과 기억력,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여섯 번째로 부분적인 생각이 다시 부정적인 생각이 감소합니다. 정기적인 운동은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완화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신체 활동에 뇌의 기분 조절 화학물질인 세로토닌의 수치를 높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운동은 신체적으로도 건강을 증진시켜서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시켜 줍니다. 신체 건강이 좋아지면 정신 건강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이 결합되면 또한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에서 운동은 우울증 치료에 아주 매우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고 결국에는 우울증을 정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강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